똑똑 두드림의 함선희입니다. 요즘 우리들의 가슴을 울리게 하는 연어와 가물치에 대한 이야기를 알고 계신가요? 물론 이 이야기는 동화 속 이야기이지 실제가 아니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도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은 틀림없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실래요? 연어는 깊은 바다에서 사는 물고기예요. 특히 연어는 다른 물고기하고 다르게 깊은 모성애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연어는 알을 낳은 후 알을 지키고 앉아 있어요. 왜냐하면 이 갓부화되어 나온 새끼들이 아직 먹이를 찾을 줄 몰라서 어미의 살코기에 의존해야 한다고 합니다. 어미 연어는 이 극심한 고통을 참아내면서 새끼들이 자신의 살을 뜯어먹게 그냥 내버려 둡니다. 자기 몸이 찢겨나가는 고통을 참아내며 모든 것을 내어주죠. 새끼들은 그렇게 성장하고 어미는 결국 뼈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연어를 모성애의 물고기라고 합니다. 반면 가물치는요, 알을 낳은 후에 바로 실명한다고 해요. 그래서 먹이를 찾을 수가 없대요. 그저 배고픔을 참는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화되어 나온 수천 마리의 새끼들은요, 천부적으로 이를 깨닫고 어미가 죽는 것을 볼 수 없어서 한 마리씩 자진해서 어미 입속으로 들어가서 어미의 굶주린 배를 채워준다고 해요. 그렇게 새끼들의 희생에 의존하다가 시간이 지나서 어미가 눈을 뜨면은요, 남은 새끼의 양이 10분의 1조차도 안 된다고 합니다. 대부분은 자신의 어린 생명을 어미를 위해 희생한다고 해요. 그래서 가물치는 효자 물고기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연어와 가물치를 빗대어서 모성애와 효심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저는 기업에서 강의를 하는 사람으로서 좀 다른 관점으로 생각해 봤습니다. 진정한 리더십이 뭘까? 연어와 같이 자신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는 리더, 나는 과연 만났던 적이 있었을까? 그리고 나는 그런 리더일까? 어쩌면 팀원의 비전하고는 상관없이 팀원을 통해 목표를 달성하고 나의 공과 의를 내세우려고 하지 않았는지 생각해 봅니다. 또한 팀원에게는 가물치처럼 조직을 위해 희생을 해야 한다고 강요하지는 않았는지 조심스럽게 저를 포함해서 이 땅의 리더들을 비판해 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겠죠. 팀원의 입장에서 리더에게 연어의 모성애만을 바라면서 일하지는 않았는지. 왜 그러잖아요. 팀원들은 당신이 베풀면, 당신이 하는 만큼만, 당신이 리더로서 먼저 하면 내가 희생할게. 우리 이렇게 생각하면서 일한 적은 없었나요? 나는 가물치처럼 희생하지 않으면서 연어와 같은 상사를 꿈꾸는 거, 이것 또한 참 문제입니다. 연어와 가물치의 이야기가 맞다, 맞지 않다, 이런 이야기의 논쟁에서 벗어나서 나는 과연 어떠한 태도로 일을 하고 있을까? 한 번쯤은 스스로를 되돌아보았으면 합니다. 리더십이 없는 사람이 리더의 자리에 오르면 그것은 재앙임에 틀림없습니다. 리더를 향하여 열심히 달려가는 그 길에, 그 마음 안에 조금은 각자의 사심을 좀 내려놓고 함께 같은 곳을 바라보면 안 될까요?